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 생일 파티 피티 참여 방법 안내입니다. 먼저 PKLOVE 페이스북 메시지나 인스타그램 디엠, 카톡 플러스 친구 채팅하기로 문의하시면 네이버 폼 신청 링크를 보내드립니다. 양식에 맞춰 신청서를 작성하여 보내주세요. 여기서 잠깐! 이번 피티는 준비물이 있어요. 첫째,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는 드레스 코드 혹은 액세서리를 줌 화면에 나오도록 준비해주세요. 베스트 드레서 상이 있으니 잘 준비해주세요. 두 번째, 선물 교환식을 위한 선물을 카카오톡 기프티콘으로 준비해주세요. 단, 커피, 치킨, 피자 등 뻔한 기프티콘은 제외해주시고 주소를 입력해야 하는 선물들은 찜을 해놓으신 후 선물 교환식 할 때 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, 참석자 여러분께 편의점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. 각자 계신 곳에서 함께 먹을 수 있도록 미리 음식을 준비해주세요. 피케이라면 누구나 참석이 가능합니다. 신청 기간은 십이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. 빠른 신청 부탁드려요. 예수님의 생일 파티 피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